하나님이 복인 줄 알고, 알고 믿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큰 복 준비해 놓, 준비해 놓으신 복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 복 받고 돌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사람은 자기 관점으로 살지요. 어, 미술관에 가보면 많은 그림들이 있는데 그 그림을 해석하는 사람이 다 다릅니다. 그런데 그림 그린 그 화가가 설명을 해주면 아, 이 그림은 그것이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 제가 한 그림을 하나 본 적이 있는데요. 예쁜 여인이 빨간색 옷을 입고 빨간 모자를 탁 쓰고 앉아서 이렇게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폭에 그림을 담았는데 그 화가가 어떤 사람이었냐면 목이 아주 긴 사람이었어요. 사실 사람이 아니라 동물이었습니다. 기린이었어요. 기린. 기린이 목이 이렇게 길어서 그림을 그립니다. 화폭의 그림을 보니까 동그라미 두 개만 빨간색으로 칠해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기린이 본 것은 여인이 아니라 여인이 쓰고 있는 모자만 보이는 거예요. 앞에서 봐야 되는데 목이 워낙 길으니까 앞에서 볼 수가 없고 여인의 머리만 보게 되어서 그림이 그 예쁜 여인의 모습도 아니고 동그라미 두 개, 그거밖에 없더라는 거지요. 여러분 앞에 있는 이 작품도 보십시오. 얼마나 예쁩니까? 근데 위에서 보면 그냥 빨간 점점점점점, 하얀 점점점점 이렇게 그려놓을 것 아니냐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가 어떻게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고 그렇지 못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똑같은 사건을 똑같이 읽고 똑같이 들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그 말씀을 이해하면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것이고, 그것이 아니면 그냥 표면적인 문제만 보게 되어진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하시는 말씀, 그 예수님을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느꼈던 것만 깨닫게 되어진다라는 거지요. 예수님은 병을 고쳐주셨고, 예수님은 가난한 자에게 먹을 것을 주셨고, 예수님은 소외된 자를 돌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것 때문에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세요. 예수님은 병든 자를 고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함이고, 예수님은 가난한 자에게 부요케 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기 위하심이었고, 예수님은 소외된 자를 찾아가셔서 그들의 모든 아픔을 쓰다듬어 줄 뿐만이 아니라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오늘 그 예수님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하고 믿느냐 또 섬기느냐, 그러나 하나님 어떻게 함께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들 삶은 바뀌어질 겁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시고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신앙 고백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이 그 말씀하고 있는데요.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각종 기적과 표적을 행하시고 이제 사마리아 수가성이라는 지역을 지나서 예수님의 고향인 갈릴리 가나 지역에 도착하셨습니다. 그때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때 헤롯 왕의 신하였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과의 만남을 갖습니다. 그 신하는 예수님의 여러 가지 사건들 또 많은 기적들의 이야기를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왜 찾아왔을까요? 문제가 있었겠지요? 본문 사십육 절 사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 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아멘. 왕의 신하가 왜 찾아왔어요? 자기 아들이 병들었다는 거죠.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십시오. 목적이 있었습니다. 간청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왕의 신하쯤 되어지면 많은 부하들이 있잖아요. 종들이 있다고요. 일꾼들이 있어요. 명예도 있고 돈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온 이유는 정말 급하다는 것, 것 아니겠습니까? 누구 시켜서 될 문제가 아니라 본인이 직접 가서 해결받아야겠다라고 하는 간절함이 있고 아주 급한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이제 예수님밖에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우리 아들을 살려낼 수 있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대답을 하실까요? 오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예. 내 아들을 고쳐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했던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가라 라는 거예요. 살아있다. 왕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자신의 권세가 얼마나 있는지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자기에게 머리를 숙이고 무릎을 꿇는 사람도 있습니다. 온 세상을 호령하는 헤롯 왕 측근으로 살고 있는 신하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그 왕의 신하, 정치적으로 환경적으로 능력이 있는 사람이 와서 아들 고쳐주십시오 라고 했을 때 하신 말씀이 뭐냐면 한 말씀이셨습니다. 가라 라는 거예요. 가라.
오죽했으면 자기가 달려왔겠느냐고요. 아주 위급한 상황이니까 달려왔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면서 아무 말씀도 어떤 대안도 제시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 대답에 이 왕의 신하는 의아해했을 것입니다. 요즘 말로 멍 때렸을 거예요. 화가 나기도 합니다. 아니, 예수님 소문 듣기로는 인자하신 분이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시고 그래서 찾아와서 이야기를 하면 들어주시는 분인 줄 알았는데 가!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고작 한마디예요. 왜 예수님께서 가라고 하셨을까요? 이 아들은 못 고친다, 뭐 그래서 보내시는 걸까요? 아닐 거예요. 아들이 살아있는 것을 좀 만족해라, 그런 말씀 하시는 걸까요? 그것도 아닐 것 같아요. 신하는 집으로 돌아가면서 고민하지요. 수십 킬로를 달려왔습니다. 일곱 시간이 넘도록 달려와서 예수님을 만나고 이제 예수님 만났으니 아들은 병 고칠 수 있겠다 싶었는데 예수님은 아무것도 행하지 아니하시고 가라 라고 말씀하시고 계세요. 그것도 혼자 가라라는 거예요. 혼자 가라. 예수님께서 그래, 내가 함께 가, 가줄게, 너희 집에 가서 내가 기도해 줄게, 안수해 줄게, 고쳐줄게, 뭐 그런 게 아니에요. 가라. 혼자 보내고 계시다고요. 자기 아들의 병을 위해서 목수의 아들 예수에게, 나사렛 예수에게 찾아온 이 정치적으로 힘 있는 사람, 부유한 사람, 권력 있는 사람, 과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집으로 가야 했을까요? 참 마음이 혼란스러웠을 거예요. 예수님이 함께 가시든지 아니면 내가 수제자 베드로라도 보내줄게 라고 하시든지 아니면 이 약을 먹어라 하시면서 처방을 주시든지 뭘 해야 될 게 아니겠냐고요. 그런데 어떤 것도 행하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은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라는 말씀뿐이었다는 거예요. 내 아들이 죽기 전에 오셔서 고쳐달라고. 그런데 그래서 그 예수님을 모시고 가서 죽기 전에 고쳐야 된다는 하는 것, 이것이 신하의 생각이잖아요. 이게 우리 일반적인 생각이라고요. 근데 그 이 생각을 다 깨트려 버리시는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가라 말씀하셨고 이 사람은 홀로 집으로 내려갑니다.
마음이 상할 대로 상했겠지요. 가면서도 복잡했을 거예요. 이제 끝났다. 우리 아들은 이제 끝났다. 뭐 그런 생각을 가졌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쉽게 발걸음을 떼지 못했을 거예요. 아니, 내가 누군데 나를 이렇게 푸대접할 수 있느냐라고 속도 상할 수도 있을 거예요. 왜 예수님이 가라고 하셨을까? 함께 가줄게, 고쳐줄게, 해결해줄게, 뭐 그러지 않고 왜 가라고만 하셨을까? 그런데 신기한 것은 이 사람은 진짜 예수님 말씀대로 가더라라는 거예요. 뭐였다고요? 갔다는 거예요. 가라! 그때 갔어요. 아, 좀 신기해요. 저 같았으면 가긴 어딜 가요? 고쳐주세요 이랬을 텐데 가라! 갔다고요. 어떻게 이 사람이 갈 수 있었을까요? 오늘 하나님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사람에게 믿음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왕의 신하의 마음의 변화를 일으켜 주셔서 오늘 그 말씀 붙잡고 자신을 집에 향해서 내려가게 있게 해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오십 절 말씀 볼까요? 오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아멘. 여러분, 이 아들이 죽었어요? 살았어요? 살아있어요. 병들었을 뿐이에요. 아직 안 죽었다고요. 병이 나았다 그러면 가겠죠. 아, 나았댄다. 그래도 그 말이라도 믿을 만한데 살아있다는 그 말을 믿고 어떻게 해요? 그 사람은 믿고 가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다고요. 원망으로 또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으로 그의 발걸음을 시작했는지 모르겠으나 하나님께서는 그의 마음을 흔들어 놓으시고 깨닫게 하시고 예수님의 그 말씀을 믿고 가게 해 주셨다라는 이야기예요. 왜요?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말씀이세요. 아멘. 더 큰 소리로 예수님은 말씀이십니다. 한 번 더, 예수님은 말씀이십니다. 맞아요. 예수님 말씀이세요. 로고스예요. 그 말씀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말씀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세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말씀이 창조하셨어요. 그 말씀이 하나님이세요. 그 말씀이 예수님이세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이천 년에 오신 그분이 아니라 창세 전부터 계셨던 분이세요.
예수님이 아기로 태어났을 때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 것이 아니라 그분은 원래 하나님과 동등됨을 입었던 하나님 자신이시고 원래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그분이 말씀으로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 인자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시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그분이 말씀하십니다. 가라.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 말씀이신 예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그 말씀이신 예수님이 왕의 신하에게 선포하셨어요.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나님은 말씀이신 예수님의 그 능력을 오늘 그 왕의 신하에게 불어넣어 주셔서 믿음 주셔서 믿고 오늘 가게 해주셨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가라 하실 때 홀로 보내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말씀이신 예수님이 오늘 그 사람과 함께 동행하고 있는 거예요. 병들어 죽어가고 있는 아들에게 말씀이 이 사람을 이끌어 가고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처음에 신하는 이거 몰랐지요. 가라 하는 말씀이 뭐야? 이렇게 반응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서운하기도 했었을 거예요. 화가 날 수도 있었을 거예요. 내가 이 말 들으려고 왔느냐? 억울하기까지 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생각을 바꾸어 깨닫게 해주시고 그의 마음에 믿음을 심어주셔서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과 함께 내려가도록 역사해 주시는 하나님. 그가 집으로 내려가다가 집으로부터 올라오는 종들을 만납니다. 아들이 고침을 받았기 때문에, 살아났기 때문에 기쁨과 즐거움으로 달려왔을 거예요. 우리 주인에게 빨리 가서 이 소식을 알리자. 요즘 같아서는 핸드폰 쳤지요. 핸드폰 걸었지요. 그런데 그때는 만나야 되지 않습니까? 중간에 만났습니다. 병이 깨끗이 나았다고 말합니다. 그때가 언제였습니까? 본문 오십이 절 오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때가 언제였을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일곱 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하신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아멘. 언제 우리 아이가 나았느냐 물었습니다. 어제 일곱 시였습니다. 어제 일곱 시, 그때는 예수님이 가라 하셨던 그때인데, 사랑하는 여러분, 왕의 신하는 종들을 만나기 전에 말씀이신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오늘 아들의 병이 나았다는 말을 듣기 전에 오늘 이 왕의 신하는 말씀이신 예수님의 구원을 베푸시고 능력 행하시는 그 놀란 기적을 이미 경험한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그래서 신하에게 가라, 홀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실상은 말씀으로 그와 함께 하고 계신 예수님. 왕의 신하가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우리 아들을 살려주십시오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바로 가라 하신 것이 아니에요. 사실은 그 중간에 또 어떤 말씀을 하, 해주셨습니다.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사십팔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왕의 신하가 간청했을 때 예수님은 그 왕의 신하에게 말씀하기 전에 오늘 주변에 있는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않는다. 오늘 예수님은 왕의 신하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사실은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신기하게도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야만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로 포도주를 바꾸게 해주셨던 그 역사가 일어나면 그때서야 믿어요. 오늘 이 표적이 두 번째 표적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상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자기 고향 사람들은 도무지 믿지 않는지 모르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그래서 오늘 이 이방인 왕의 신하에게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을 잘 아는 사람들은 믿지 않아요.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야만 믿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방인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갈릴리로 내려오시기 전에 사마리아에 들리신 예수님이셨어요. 우물가에서 한 여인을 만났습니다. 그 여인이 동네로 돌아가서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는 그 말 한마디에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 예수님을 모시고 간청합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에 이틀을 머무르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예배를 알려주셨어요. 그들로 하여금 믿게 하셨고 그들의 삶에 구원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방인들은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지 아니해도 그들은 믿어요. 오늘 왕의 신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왕의 신하는 예수님께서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는 그 말씀을 믿고 그는 갑니다. 아직 아이가 살아났는지 병이 고쳐졌는지 몰라요. 표적과 기적이 일어났는지 모른다고요. 안 보여요. 보지 않았어요. 그런데 믿고 가더라. 가던 중에 드디어 표적과 기사가 일어난 사건을 들었고 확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이세요. 예수님은 홀로 외롭게 사는 인생 속에 늘 말씀으로 역사해 주시고 늘 동행해 주시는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그분이 능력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그 말씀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들에게 너희가 표적과 기사를 보지 말고 먼저 말씀으로 믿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니까, 그분은 오늘도 우리들에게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니까, 죽은 자를 살려주시는 하나님이시니까, 오늘 왕의 신하는 내 아들이 죽겠지라고 시작하며 돌아갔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니에요. 죽지 않았어요. 주여, 내 아들이 죽기 전에 오셔서 고쳐주십시오 라고 간청했으나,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그를 죽이려 함이 아니라 살리고자 하신 말씀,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그것을 믿을 때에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깨닫는 하나의 관점에서 놀라운 사건은 뭐, 무엇이냐면, 오늘 얼핏 보면 이 왕의 신하가 자기 아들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찾아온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예수님이 고쳐준 것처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표면적인 문제죠. 실상은 예수님이 왕의 신하를 찾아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 성을 일부러 들어가십니다. 수가성의 우물에 앉으셔서 여인이 그 시간에 올 것을 알고 기다리고 계신 예수님. 오늘 가버나움에 가면 이 신하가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알고 계세요. 본문 사십육 절 말씀 볼까요? 본문 사십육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아멘. 예수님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물로 포도주 만들었던 그 지역에, 그 가나에 왕의 신하가 있는데 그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이 들은 줄 아세요. 그래서 이곳에 오세요. 그리고 이방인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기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왜요? 유대인들 너희들은, 나를 잘 알고 있는 형제들은 너희들 도무지 믿지 않는데 봐라, 이방인들은 보지 않고도 믿는다.
오늘 그래서 예수님은 친히 이 왕의 신하를 찾아오셔서 그를 만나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표면적으로는 우리들의 문제를 우리가 주님 앞에 가지고 나오면 되는 줄 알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찾아온 것처럼 보여지잖아요. 교회에 우리 왔잖아요. 아니에요. 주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거예요. 우리가 십자가에 예수님을 찾은 적이 있습니까? 나를 좀 구원시켜달라고 십자가 예수님을 향하여 달려간 적이 있습니까? 아니에요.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예수님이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그 구원을 우리들에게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만나주시는 주님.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동행해 주시는 예수님. 우리가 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하셨다라는 거지요. 오늘도 말씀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기까지 쉼없이 쉼없이 구원의 사람들로 세워가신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들에게 표적과 기사로 나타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왕의 신하는 결코 혼자 집으로 돌아간 사람이 아니에요. 가라 하면서 표면적으로는 혼자 돌아간 것 같지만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채 허탈한 모습 돌아간 것 같이, 같이 보였으나 실상은 아니었어요. 말씀이 그와 함께 있었고 하나님 선물인 믿음으로 그는 가기 시작했고, 그리고 그 말씀이 능력을 나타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또 깨닫기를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믿음이 충만해지면 문제가 있을 때나 문제가 없을 때나 항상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어 있어요. 믿음이 작으면 눈에 보이는 것, 표적과 기사, 그것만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거 보고 믿습니다. 그리고 또 잃어버리고 또 표적과 기사 있으면 또 믿고 또 다른 표적과 기사를 보여달라고 또 요청하고. 그러나 믿음이 가득하면 말씀만 들려줘도 홀로 나갈 수 있어요. 왜요? 말씀이 나와 오늘도 동행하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이 나를 이끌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해서 오늘 그 가버나움에서, 고향에서 믿지 않는 그들 앞에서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베풀어 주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믿음은 보이지 않아도 말씀 붙잡고 그대로 나가는 것이 진정한 믿음인 것을 믿기를 축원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이요 우리들에게도 말씀하고 계세요. 진정한 믿음으로 살라라고 말씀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라! 네 모든 것이 해결되었다. 하나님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한 주간 우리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 어떻게 살기 원하십니까?
표적과 기사가 뭐 흥분되어짐이 있고 변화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말씀이 나와 동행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와 동행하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또 한 주간 승리하시기를 축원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 붙잡고 갑니다. 나 홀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닌 줄 알고 오늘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내 마음속에 거하시지, 말씀이 나를 인도하시지, 사흘길 앞서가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나의 장막을 칠 곳을 아시는 주님이시지. 오늘도 그 말씀이 나를 이끄신 줄 믿는 믿음으로 가다 보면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언제요? 내가 그 말씀을 믿고 나갈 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진 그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사실을 믿고 우리 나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믿고 나갔던 이 왕의 신하의 가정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아들의 병을 고쳐달라고 온 아들 때문에 왔어요. 그런데 이 놀라운 기적을 통해서 왕의 신하가 구원을 받고 온 가정이 구원을 받고 예수 믿는 가정이 되었다라는 거지요. 예수님은 이 왕의 신하의 아들의 병을 고치려 하심이 아니라 그 가정에, 이방인 가정에 구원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으로 여기고 계십니까? 뭐 이 말씀 다 아는 말씀이야. 그렇게 가나의 사람들처럼 표적을 봐야만 믿겠습니까? 아니면 오늘도 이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 생명의 말씀, 나와 함께 있는 말씀이기에 나도 오늘도 이 말씀과 함께 동행하며 살기 원합니다. 그 믿음을 살다가 온 가정의 구원을 받으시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안에 머물러서 우리가 구원받고 가정이 구원받고 교회가 변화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들이 여러분들 삶에 나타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가라, 네 문제가 해결되었다. 아멘. 오늘도 그 말씀이 능력인 것을 믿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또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